오늘은 시크한 아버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아버지 생신날 큰아들 가족과 작은 아들 가족이 모였습니다. 큰아들 가족은 서울에서 멀리 시골까지 왔고요. 작은 아들은 상대적으로 가까운 곳에서 왔습니다. 토요일을 재밌게 보내고 저녁에 큰 아들 가족은 서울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시크한 아버지는 계 모임이 있다고 하시면서 저녁 먹으러 나가셨습니다. 미리 얘기도 하지 않으셨는데 갑자기 계 모임을 하러 나가십니다. 그래서 주인공 없이 남아있는 가족들끼리 저녁을 먹고 서로 헤어졌습니다. 아들러 심리학을 적용해 보겠습니다. 아버지는 계 모임에 가고 싶습니다. 자신의 생일날 모여준 가족에게 고맙지만 지금은 계 모임에 가고 싶습니다. 그래서 계 모임에 참석하러 나갑니다. 이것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미움받을 용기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남아있는 가족은 어떨까요? 맞습니다. 아버지 생일날 모였는데 아버지께서 하고 싶은 일을 하거나 참석하고 싶은 모임에 참석하는 것이 아버지께서 행복하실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무조건 계 모임에 보내드리는 게 맞습니다. 미움받을 용기를 내심에 감사드립니다. 상대가 원하는 것을 상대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해주고 싶을 때 대가 없이 해주는 것을 사랑이라고 했습니다. 상대가 원하는 계 모임에 참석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사랑입니다. 있는 그대로의 상대를 수용하는 것. 이것이 바로 아들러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타자 수용입니다. 계 모임에 참석하는 것이 즐겁다잖아. 상대가 그게 행복하다고 얘기하잖아. 타자 수용해봅니다. 있는 그대로의 상대를 받아들여봅니다. 내가 언제 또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본 적이 있는가? 생각해보시면 거의 없으실 겁니다. 왜냐면 내 방식대로 내가 정한 룰대로 상대를 재단하고 자르고 조정하고 평가하고 인식했었습니다. 그래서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. 아, 저 사람 왜 저래? 도대체 이해가 안 돼. 저 사람이 미쳤나? 이런 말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이것이 바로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않고 내 마음대로 평가한 상태입니다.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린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.